안녕하세요. 하늘에서 온 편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과 석가의 생로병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 창조주께서는 어찌하여 사람을 생로병사의 고통이 있게 하셨을까요? 생로병사의 원인은 에덴 동산의 두 가지 나무의 과실에 있었습니다. 하나는 먹으면 죽고 하나는 먹으면 영원히 사는 나무의 과실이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떠나가신도, 아담 세계를 홍수로 다 쓸어버리심도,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살라 버리신 것도 죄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그들 중에 의로운 사람 몇은 남겨두셨죠. 노아의 식구 8명과 롯의 식구 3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약 계시록 종말 사건에서도 약속을 지킨 의로운 사람은 구원하신다 하셨습니다. 지상의 수많은 종교들의 예언서 중 예수님의 예언서와 남사고의 예언서는 영생의 때가 있음을 밝혀두셨습니다. 생로병사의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말은 불교인들이 자주 쓰는 말이었습니다. 생로병사의 해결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생로병사의 원인인 창세기 2장에 두 가지 나무가 있게 된 이유부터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잘 아시겠죠. 또 이 일을 아는 자가 하나 있으나 그는 이를 감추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책 66권에서는 생로병사가 있게 한 자는 누구이고 또 생로병사의 해결 방법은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으로 생로병사를 없게 할 것인가입니다. 모세 율법으로도 송아지와 어린 양의 피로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로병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상에 있는 신앙인들이 해결할 문제는 두 가지가 있었으니 하나는 죄를 해결하는 일이었고 또 하나는 죄를 짓게 하는 나무인 마귀, 뱀을 없애는 일입니다. 무엇으로 사람의 죄를 없게 할 것일까 생각해 보셨나요? 이 죄 해결은 오직 의인의 피로서만 가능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말씀을 한번 읽어보세요. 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 예수님으로 십자가를 지고 피 흘리게 하신 것입니다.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의 그 뜻에 따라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세상죄를 지고 간다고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흘리신 피로 새 언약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을 읽어보세요. 이 피의 효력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재림 때인 계시록 성취 때 약속의 민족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새 언약 이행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 약속하신 대로 초림 때 하나님과 예수님이 오시어서 구약을 이루셨죠. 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재림 때 다시 오사 신약을 이루시고 자기의 피로 약속의 민족을 죄에서 해방하셨다 하셨습니다. 이것이 인류를 죄에서 예수님의 피로 해방하신 새 언약 이행이 되겠습니다. 생로병사의 해결은 의인 예수님 외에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범죄자 아담 이후에 지상의 모든 사람들은 범죄자의 유전자로 난 죄인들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을 읽어보세요. 죄인의 피를 죄인에게 뿌린다고 해서 죄가 사해지는 것은 아니죠. 석가가 생로병사의 해결을 위해 충효의 노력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죄인인 그의 피로는 죄가 해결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가 구원받는다, 복받는다고 하고 있으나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의 죄에 대해서, 또 생로병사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모든 종교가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종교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죄인의 피는 사망을 가져오고 의인의 피는 삶을 가져옵니다. 이 모든 역사의 해결은 계시록 11장 15절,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 말씀대로 마지막 나팔, 즉 일곱째 나팔 소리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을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죄 때문에 지구촌에서 떠나가셨고 예수님도 사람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마귀와의 전쟁도 죄 때문이었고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지 못한 것도 죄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죄에서 인류를 해방한 것은 오직 의인의 피, 예수님의 피입니다. 용과 싸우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한 무기도 예수님의 피였고, 새나라 12지파 제사장들과 흰무리 창조를 위해서 필요한 것도 예수님의 피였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재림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은 죄에 물든 모든 것들을 다 끝내시고 오직 하나님의 씨로 난 그런 자들과 영원토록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예수님의 피로 죄에서 해방된 12지파만을 남기고 죄인들을 심판하시겠고, 이후에 영계의 천국이 12지파에 임해 오심으로 죄로 인한 구원의 역사는 모두 끝이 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와 종교 지도자가 있으나 하나님은 오직 한 사람, 곧 예수님 외에는 구원할 이름을 그 누구에게도 주지 않으셨다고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4장 12절을 읽어보세요. 해서 계시록의 새 시다의 새나라 새 민족 12지파 창조도 하나님의 씨와 예수님의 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12지파는 약속의 나라, 약속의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곧 유월절날 밤에 이 유월절을 아버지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는 다시 먹지 않겠다고 하셨죠. 그 새 언약의 말씀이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피는 계시록 5장의 9절 10절과 7장 14절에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 12지파 곧 14만 4천과 흰무리 창조 때 이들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하늘소망 가족 여러분, 이렇게 석가도 남사고도 모두가 다 극락정토 낙원을 위해서 신앙생활 했지만 성경 안에는 우리가 가야 할 진정한 천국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그런 청사진을 우리가 보고 그대로 이루어진 실체를 보고 들을 수 있다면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우리 하늘에서 온 편지를 들으시는 지천명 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대에 정말 예수님이 보내신 대언의 사자가 계신 곳이 어디일까요? 궁금하시면 정말로 찾아보시고 천국과 영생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